이럴 수도 있습니까? 조국이 수장으로 있는 법무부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검찰총장을 수사 지휘 라인에서 빼자, 이런 이야기를 했고 검찰에서는 이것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별 희한한 아이디어가 다 속출하고 있는데요. 어떻게든 윤석열 검찰총장을 자기 자신을 수사하는 모든 수사 라인에서 배제하고자 하는 노력이 눈물겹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조국이 싫다 정도가 아니고 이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돼가지고 법적 지휘 라인을 무시하자. 참으로 암담한 현실입니다. 물론 문재인은 이런 걸 노리고 조국을 임명했겠죠. 법무부가 검찰에 제안한 것은 조국 법무부 장관과 관련한 수사지휘 라인의 변화였습니다. 조국 뭐라 그랬죠? 자기 가족에 대한 수사에 대해서는 보고도 받지 않고 관여도 하지 않겠다. 그러던 조국이 취임 당일날, 취임하던 바로 그 시간, 바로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을 조국 관련 수사 지휘라인에서 배제하자는 별도의 특별수사팀을 구성하자는 겁니다. 별도의 특별수사팀, 그러니까 검찰총장을 거치지 않는 별도의 특별수사팀을 만들자. 정부 관계자는 법무부 고위 간부들이 각 직급에 맞는 검찰 고위 간부들을 차례로 접촉해서 총장을 배제하는 특별수사팀 구성을 제안했지만 검찰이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참 기가 막혀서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법무부는 문무일 검찰총장 시절의 강원랜드 특별수사단 방식을 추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당시에는 문무일 검찰총장이 스스로 직접 별도의 수사 지휘도 구체적인 수사 상황을 보고받지도 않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습니다. 이번 법무부의 제안은 어제 조국 법무부 장관이 취임하던 당일, 취임식 당일날 이루어졌습니다. 검찰총장이 지휘 중인 사건을 놓고 법무부가 총장이 배제된 수사팀을 따로 꾸리자는 의견을 낸 것은 이례적입니다. 이례적이 아니라 말도 안 됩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검찰총장이 스스로 나는 저 사건에 대해서는 손 떼겠다 이렇게 하지 않은 상태에서 멀쩡한 검찰총장을 빼자, 수사지휘 라인에서 배제하자, 특히 법무부 장관인 조국이 자기 가족 그리고 자기 자신이 피의자가 되는 그런 상황에서 가장 수사를 엄격하게 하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빼버리자. 검찰에 이러한 제안을 했던 법무부 간부 중 한 명은 평상시 여러 고민을 하면서 해왔던 말을 얼핏 한 것이라며 공식적으로 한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발을 뺐습니다. 또 조국 법무부 장관은 이런 것을 지시한 적도 없고 전혀 모른다고 했습니다. 조국의 십팔 번이 모른다죠. 모르세요. 전혀 모른다. 그런데 이미 이것은 언론 보도를 탔고 전 국민한테 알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조국의 낯짝 두꺼움이 우리 일반인들이 상식을 초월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조국의 이런 후한무치함은 아까 제가 긴급 뉴스로 전해드린 조국 윤석열이 서로 배수진을 치고 조국이 법무부 장관이라는 막강한 파워를 등에 업고 자신의 가족을 수사하는 검사들을 지방으로 좌천시켜서 숙청하겠다는 그 뉴스와 아울러 기가 막혀서 도대체 말이 나오지 않는 그런 광경입니다. 아까 긴급 뉴스로 올렸던 영상을 못 보신 분은 지금이라도 바로 밑에 있으니까 즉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RNB 진짜 뉴스 정광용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